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오늘도 믿고 만나는 중고차 비대면 영상 플랫폼 믿차 어플에 오늘 등록될 매물입니다. 자, 이 차량은요 K5 2.0 MX 프레스티지 등급인데요. 자, SX와 MX 라인으로 두 가지 버전 중 MX 버전입니다. 자, 이 차량은 2015년도 7월에 등록된 2016년 형식인데 가격은 1,099만 원에 아주 저렴하게 나와 있죠. 자, 프론트 휀다 좌우만 교환된 차량이고요. 외판 부분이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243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이 들어간 이 차량 꼼꼼하게 봐드리도록 할게요. 보시죠. 자, 이 차량은요, 우선 snow white pearl 들어가 있고요. 스타일 2로 LED 안개등, HID 헤드램프, dual projection 헤드램프, smart cornering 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안개등이 있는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235, 45R 18인치 타이어와 럭셔리 알로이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LED 안개등까지 들어가 있는 스타일 2가 들어가 있는 옵션사항 확인이 되고요. 자, 앞에 있는 휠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연식이 얼마 안 된 차량입니다. 네. 자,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앞 트레드는 키로수가 조금 있어요. 자, 앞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트레드 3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215 5R 17인치 뒤트레드도 뒤트레드는 좀 남았네요. 한 60, 70% 남아 있습니다. 자, A부터 C 필러까지 이렇게 위쪽에 지붕 위에 이렇게 라인대로 크롬 라인이 따라오는 디자인이고요. 자, K5 2.0 모델입니다. 자, 뒤에도 LED combination 램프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센서. 자, 한 400리터, 425리터 정도 되는 공간성 되어 있고요. 450리터 스키스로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는 스페어 타이어는 들어가 있지 않고요. 수리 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쪽에 샤크 안테나 확인이 되고요. 휠 상태랑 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수동 형태로 선커튼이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자, 하이 글로시한 느낌. 자, 전반적으로 지금 시트를 사용 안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시트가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 에어컨 들어가 있고 headroom, legroom 절대 나쁘지 않아요. K5가 그렇게 작은 차가 아니라서. 와우. 네, 시트는 거의 사용감이 아예 없는 차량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에는 지금 내비게이션 UVU 2.0 8인치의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옵션 사항들 지금 확인을 하나하나씩 하고 있는데요. 자, 크루즈 컨트롤 가능하고요. 기본적으로 3포크 형태로 왼쪽, 오른쪽 이렇게 기본적인 리모컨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쪽에 15만 5,047km. 그나마 이게 제일 그쵸? 키로수가 좀 있긴 있네요. 그래도 차량 상태를 보면은 키로수가 정말 무방할 정도입니다. 자, ETC 하이패스, 지금 SOS UVO, 지금 이것도 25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자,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8인치 내비게이션 UVO 2.0에 정품 내비 지금 들어가 있는 게 확인이 되어 있고요. 자, 좌우 독립 에어컨 터치됩니다. 자, 12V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네요. 무선 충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옵션상, 그리고 좌우 독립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열선 스티어링 휠까지 들어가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스포츠와 에코 모드입니다. 자, 지금 익스테리어 전체가 보면은 기아도 정말 기아스럽죠. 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 우드 트림 그리고 블랙으로 마무리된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끝까지 이렇게 가야 불이 나옵니다. 네, 조명이 나오고 있고요. 자, 놀라울 정도로 시트는 사용감이 없다. 찢어진 것도 없고 버튼 눌림, 찢어짐, 벗겨짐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격대가 진짜 잘 나왔네요. 자, 스타일 2 안개등, 그리고 내비게이션, 그리고 안쪽에 있는 여러 가지 옵션 사항들이 확인되는 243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이 들어간 바로 2.0 K5 MX 프레스티지 등급 보셨는데요. 자, 이 차량 지금 시세 대비 좀 저렴하게 나온 게 맞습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혹시 계신가요? 꼼꼼하게 봐드렸는데요. 자, 신차 같은 느낌으로다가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에 있는 번호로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